어색 어색. 긴장 긴장. 소심녀의 에스테틱 탐방기. 저 같은 동생 어디 없어요. 안녕하세요. 본가입니다. 이곳은 본가입니다. 저는 오늘 스파를 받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했어요. 화장을 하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삼성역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제가 옷도 이런 거밖에 안 가져왔어요. 원피스밖에. 조금 간단하게나마 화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간단하게. 또 이러고 할 거 다 할 수도 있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하려고요. 집에 엄마한테 핀플 패드 하나 줬어가지고 핀플 패드가 있네요. 어제 미팅 갔다 왔는데 제가 미팅에서 너무 많이 웃었나 봐요. 웃기도 많이 웃었거든요, 진짜. 그래가지고 눈 밑에 <laughs> 진짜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이런 게 다 번진 거예요. 진짜 흉하게 번진 거예요. 그래서 헤어지기 전에 거기 클레어스, 디어 클레어스 담당자분이 화장실 한번 갔다 오실래요? 약간 이런? 화장실 안 가셔도 되세요? 이래가지고 아 가야죠 가야죠 이래서 갔다 왔는데 화장이 엄청 번져 있는 거여서 엄청 되게 민망했다. <laughs> 그냥 화장실 갔다 와서 말했죠. 제가 엄청 오늘 너무 즐거웠나 봐요. 너무 많이 웃어서 화장이 많이 번졌네요. 이랬죠. <laughs> 뭐였을까? 마스카라였을까? 마스카라가 번진 건가? 아이라인이 번진 건가? 맞다. 저 어제 디어클레어스 대표님 처음으로 뵀어요. 처음에 들어갔는데 남자분이 한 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미팅 때문에 오신 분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대표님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막 저한테 드디어 보는군요 이래가지고 어? 에? 이랬는데 <laughs> 대표님이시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젊었어요. 젊게 생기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나이도 그렇게 많이 안 드신 것 같은데 굉장히 동안이셔서 초동안이셔가지고 <gasps> 대표님이라고 절대 생각을 못했어요. 저의 편견이었겠지만 신기하더라고요. 되게 재밌는 회의에 참여를 하고 와가지고 진짜 리얼 웃음을 많이 터뜨렸다는. 선크림 많이 많이.
졸려. 저 아무래도 서울 일정 한 이틀 연속은 괜찮은데 3일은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그다음에 포어페셔널. 제가 화장품을 다 잘 챙겨왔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챙겨온 게 너무 많더라고요. 있는 걸로 대충 해야죠 뭐. 그래도 다행인 건 이런 식으로 디어클레어스 샘플을 많이 챙겨와가지고 다행이에요. 저 파데도 안 챙겨왔거든요. 이걸 챙겨오긴 했는데 이게 너무 밝아서 사실 단독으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는 제품인데 다행히 샘플을 가져와서 다행이에요. 저는 근데 한국에 있는 이런 에스테틱 스파를 처음 가봐서 궁금한 게 여러분들 혹시 가보신 분들은 생얼으로 가세요? 저는 어제부터 그게 너무 고민됐는데 아 뭐 화장하고 가면 지우라 그러면 지우면 되지 뭐 이러고서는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받고 나서도 좀 삼성역 돌아다닐 거라 더 그냥 해야겠다 싶은 건 있었는데 생얼로 가시는 분들이 더 많은가? 그냥 이 정도로 하고 가도 될 것 같은데? 클레어스 비비크림을 요 컨실러랑 섞어서 눈썹? 눈썹은 젤 타투가 아직 남아있어서 살짝만 그려도 돼요. 앞뒤 조금 더 그려주는 정도? 타투가 은근 진짜 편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라이너를 안 갖고 왔어요. 아이라이너를 안 갖고 와서 진한 컬러로 그냥 아이라인 비슷하게만 메꿔주려고요. 얼굴이 엄청 땡땡 부었네요. 어제 술을 먹어서. 여기는 삼성중앙역. 얼른 가볼까요? 여기에요, 여기. 아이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이고, 더워라. 어디로 가야 되지?
문이 닫힙니다.
혹시 가능하신 시간이 언제 뭐 그동안 케어 받아보신 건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아, facial care는 아직 안 받아보셨구나.
네, 네, 처음이에요.
혹시 좀 뭐 얼굴에 약간 고민이라던가 이제 피부에 약간 그런 고민이라던가 아니면 트러블 같은 게 따로 있었었나요?
트러블이 원래 옛날에 성인 여드름 때문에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조금 조금씩 나오는 정도?
아, 그러시구나.
잠 못 자면 여드름 나오고.
그러면은 기존에 그러니까 오늘 처음 받으시는 거니까 저희가 수분 위주로 해서 수분이랑 그러니까 벨벳 케어, 저희 벨벳 케어 되게 좋거든요.
네. 네.
그래서 벨벳 케어에서 콜라겐, 예, 콜라겐 침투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케어예요. 그리고 또 장시간 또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골프 치시는 분들도 예, 많이 받는 케어여서 그걸로 일단 진행을 해도 괜찮으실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그렇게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저희 족욕 먼저 하실 거여서 탑가운 입으시고 겉가운 입으신 다음에 세면대 왼쪽에 벨 눌러주세요.
네. 네. 다낭에서 받았던 그런 극진한 대우를 <laughs> 또 받고 있습니다. 족욕을 먼저 해주신다 하는데 여기 누가 해주실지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게 깔끔하네요. 깔끔해 깔끔해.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이런 거 할 때 목에 목걸이 이런 것도 다 빼줘야 돼요. 띵동. 어색 어색. 긴장 긴장. 준비를 해서 오시는 거겠죠? 되게 고급스럽긴 하다. 전 이런 데 처음 와봐요. 굉장히 어색해 보이죠, 그래서. 혹시 제가 벨 누른 걸 못 들으신 건 아니겠죠? 분명 띵동 소리가 났는데. 한 번 더 눌러볼까? 실례가 되는 건 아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10초만 참자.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나 때문에 뛰어오시는 거 아니야? 소심녀의 에스테틱 탐방기. 네.
괜찮으실까요?
네네.
저희 차는 시원한 차랑 따뜻한 차 있는데 어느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시원한 거.
시원한.
<laughs> 저희 벨소리를 아무도 못 들으신 건가요? 아, 좋다. 약간 좀 뜨거워요. 목욕물 같은 느낌? 친구랑 오면 좋겠다. 차 주셨다. 너무 이쁘다. 엄청 노곤노곤해요. 졸려요. 일주일 내내 잠을 못 잤거든요. 자긴 잤지만 잘 자진 못했어요. 그래서 되게 지금 편해요.
더우셨죠, 조욕하면. <laughs> 땀이 나셨네.
땀이 엄청 났어요.
근데 진짜 족욕을 하면은 순환이 좀 잘 되니까 이제 몸에서 이제 돌아서 많이 더워요. <laughs> 그리고 어떤 분들은 진짜 효과 잘 보시는 분들은 화장실을 바로 가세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매번 뭘 <laughs> 여쭤봐요. 오늘 벨벳 케어라고 혹시 벨벳 마스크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벨벳 케어라고 해서 벨벳 마스크라는 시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형식으로 생겨 있고요. 이게 이제 물을 묻혀가지고 피부에 밀착을 시켜서 진행되는 이제 팩인데 이 중간중간 들어가는 것도 초음파 이용해서 기계로 들어가지만 저 마스크가 이제 재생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되세요.
네. 네.
지금 같은 계절에 이제 진정이나 재생 도움되는 데 많이 좋아서 일단 오늘은 그걸로 케어를 진행해드릴 거고요.
아이고, 여러분, 끝났어요. 저 얼굴에 붓기 쫙 빠지지 않았어요? 저 되게 <laughs> 지금 생얼은 아니고 다 하고 선크림도 발라주시고 살짝 비비도 발라주셨거든요. 근데 피부 맑은 거 보세요. 컨실러 하나 안 발랐는데 이게 웬일이야. 근데 신기한 건 얼굴에 붓기가 싹 없어진 거?
왜냐면 하체 이 온도 따뜻하게 해주는 거부터 이렇게 가슴, 데콜테 부분까지 다 꼼꼼하게 관리를 받았거든요. 거의 전신을 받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혈액순환도 쫙 되고 얼굴을 직접 막 지압을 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딱 facial 관리만 받았는데도 지금 얼굴에 독소가 쫙 빠진 기분이에요. 진짜 비교된다 완전. 화면에 내 얼굴이 이렇게 나오는 거 처음이야. 대박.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잠들었어요. 처음에는 한 10분 정도 잠든 것 같은데 나중에는 정말 30분 <laughs> 잔 것 같은데? 거의 초반에 시작할 때 몇 분만 계속 깨 있었고 끝날 때까지 거의 계속 잤어요. 손도 관리해서 엄청 섬섬옥수. 나 이대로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 피부 관리는 처음 받아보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진짜 딱 드는 생각이 왜 남도 내 피부를 이렇게 소중하게 다뤄주고 이렇게 부드럽게 다뤄주는데 왜 나는 내 피부를 막대했을까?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막 이렇게 손맛 이런 거보다는 진짜 섬섬옥수로 부드럽게 막 이렇게 그녀의 손짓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막 이렇게 어디 하나 잘못 건드리면 다칠까 막 이런 느낌으로 만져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저는 진짜. 그리고 나름대로 클렌징을 싹 한 다음에 제 피부가 어떤지 얘기를 해주고 관리에 들어가시는데요. 또 제가 여드름 자국 많잖아요. 여드름 자국 있는데도 너무 건조하면은 잘 안 아문다고 하셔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관리해주시고 얼굴 주변부에는 요런 부분에는 각질 관리 그렇게 해주셨어요. 너무 기분 좋아요. 진짜 피부가 좋아진 순간적인 기분이라고 해도 순간적인 효과라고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럼 나가볼까요? 제 피부 보세요. 진짜 피부 관리 누가 봐도 받은 광채 아닌가? 아무도 안 계신 건가? 다른 유튜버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 어머 세상에. 갑자기 자신감이 상승하는 것 같아. 이래서 관리받은 여성분들이 생얼로도 돌아다니시는구나. 이거는 깔라만시예요. 거기서 주셨어요. 저는 코엑스에 가서 쇼핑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근데 코엑스 어디로 가야 되지? 기분이 너무 좋아.
1회에 22만 원짜리 관리라고 합니다. 콜랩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22만 원짜리 관리를 받다니. 네, 얼굴뿐만 아니라 가슴까지 다 관리하는 그런 코스였어요. 그래서 가슴을 이렇게 까고 <laughs> 가슴을 까고 관리를 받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근데 겨드랑이 좀 간지러워하시는 분들은 받기 힘들 수도? 등 같은데 마사지 해주실 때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나는데 전 알거든요. 분명 그게 내 몸에서 나는 게 아니라 눌러주시는 관리사분의 소리라는 걸. 좀 그럴 때마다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근데 진짜 오랜 시간이었거든요. 제가 2시에 예약을 해서 갔는데 지금이 4시 반쯤? 그쯤 돼요. 물론 아까 발스파 시간도 있고 그랬지만 거의 2시간 정도 계속 케어를 해주신 건데 쉬지 않고 너무 열심히 해주셨던 것 같아서 진짜 만족스러워. 22만 원 정도 주고 할 가치가 있는 관리인 것 같아요, 진짜. 코 스케일링 하는 거 있잖아요. 관리실에서 이렇게 음, 음 하면서 하는 거. 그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코에 이거를 피지를 막 빼도 자꾸 이렇게 차올라가지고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 그래서 그런지 다시 차올라가지고 그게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그거 하니까 진짜 코가 맨들맨들해졌어. 너무 신기해. 어떤 원리로 빠지는 거지? 어디 부분 되게 세게 하시던데? 너무 신기해. 아무래도 제 기준에서는 22만 원이라는 게 그만한 가치는 있는데 되게 비싼 가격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한 달에 한 번도 아니고 저는 3개월에 한 번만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3개월이면은 한 달에 5, 6만 원씩만 모으면 <laughs> 좋은 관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또 저처럼 진짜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일만 하고 피로 쌓이고 피부도 푸석푸석해지니까 3개월에 한 번씩 받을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돈을 열심히 벌어서 저도 이런 관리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습니다. 좋은 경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그래도 돈을 벌었으니까 가족들한테 옷을 사주고 있거든요. 엄마한테는 원피스 2벌을 사줬고 아빠한텐 와이셔츠를 사드렸는데 오늘 마침 동근이 오빠가 집에 와가지고 선물을 사왔어요.
선물이야.
야!
엄마 아빠도 사줬으니까. 오빠도 사줘야지.
주원이 너는 누가 사줘?
신어봐.
어? 너는 누가 사줘? 난 내가 사지. 사이즈가 맞나?
맞을 것 같은데?
딱 맞지?
아, 딱 맞는데.
마음에 드나?
좋아, 좋아.
이쁜데?
이쁜데?
이쁘네.
완전 이쁜데?
이쁘다.
깨우침을 얻었어.
맛있겠다.
30년 만에 깨달음을 얻었다.
넣고 밥
뚜껑을 닫아야 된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김치 꺼내서
이거 언제까지죠?
아니, 모든 내 행동과 모든 생활 속에서 뚜껑을 닫는다는 걸 적용할 수 있더라고.
이거 뭐 익으면 조금 세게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앞으로.
뚜루두루뚜. 뚜루두루. 아주 참된 동생의 자세죠. 저 같은 동생 어디 없어요. <laughs> 맛있겠다, 진짜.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